안녕하세요. 미스터 홈즈 해운대센터 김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해운대의 핫플 중 하나인 사시사철 유동인구가 엄청 많은 구남로, 예, 구남로의 한 골목길 초입에 있는 음식점이었던 곳입니다. 2층이지만 여기는 음식점 자리가 맞고요. 지금 주방 내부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다 철거해 드릴 겁니다. 세수는 세푸대에 사용하시는 지 좀 됐기 때문에 주방 설비 새로 하시라고 다 철거해 드리고요. 남녀 화장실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여기는 7개나 있어요. 그래서 환기 통풍 걱정 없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직사각형이지만 전용 46평에 5천에 250, 권리금이 없다는 점, 네, 큰 장점입니다.